얘들아, 날 찾아줘. 난 여기 이렇게 있잖아.
야, 너 왜 능격을 안 써줬어, 한 시간 때?
뭐?
나 잡혀 있었는데.
나 몰랐어.
그래서 <laughs> 한 시간 됐어.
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직접 가야 된대, 그쪽으로.
원거리가?
어, 직접 거의 가까이 가가지고 이렇게 그래, 그렇구나.
아, 그래?
야, 원우야.
알겠어.
몇 명 남았냐, 걔네?
나 8명 잡아가지고 한 명만 돌아다니고 있고.
아, 그래? 감독님 나랑 1시간 반 동안 계속 안에 있었어. 난 지금 3회 분량이 다 여기 있을 거야, 거의 다. 마지막 분량 그래도 밖으로 나왔네요. 감독님, 저희 벚꽃 구경 좀 할까요? 이 시간을 틈타서? 진짜, 저 진짜 집에만 있었거든요, 진짜로.
나왔으니까 풀리지.
언제 풀려?
한 5분 뒤에.
5분 뒤에? 그건 좀 빨빨 다녀야겠다. 경찰 여기 있나? 없네? 너 왜 여기 있어? 뭐, 잠깐만, 잠깐만.
야! 동이명 가자. 찾자.
이것만 먹고 바로 갈게.
응. 너 왜 여기 있어?
뭐, 잠깐만, 잠깐만.
야!
뭐야, 뭐야, 뭐야!
잠깐만, 민규야! 아야!
민규야!
아, 진짜 웃겨.
아니, 이 형은 갑자기 본부로 왜 나타나는 거야?
아, 그게 아니라.
가자.
야! 아니, 그게 아니라.
왜 왔어?
아니, 왜 움직여?
아니.
10분이 지났어.
아, 10분 지났어?
놀리려고, 놀리키려고 왔니? 놀리려고 우리?
놀리려고 왔네.
여기 들어가면 돼, 그치? 와, 애들 진짜 과자 먹다
나 진짜 우리 과자 먹다가 형 보이자마자.
덩치가.
아, 진짜. 어이구. 야, 나 진짜.
잡았어? 너?
응? 잡혔어.
너 기수 섰어?
못 썼어.
아, 그래? 우리 기수 다 써버렸어.
버텨야지 뭐 이제.
나 차마 안에 쓴 거 있어서.
나도 그랬어. 아, 나 그거 진짜 좀만 버틸 걸 차라리 감독님, 그죠? 그냥 오래 그냥 거기 있을 걸.
아쉬워, 아쉬워. 그래서 지금 잡히면 그냥 끝난 거야.
아, 나는 원호가 5분 남았다 해가지고. 아, 나 이거, 아, 진짜 너무하다. 오케이, 5분만 기다리면 우리 팀은 이기는 겁니다.
버텨! 5분 남았어!
재밌었죠?
고잉세븐 정말 최고의 스케일이었던 것 같아요.
자, 그래서 오늘은 G팀이 이겼습니다. 예! 저희 G팀의 또 팀 이름이 또 있어요. 저희는 장난하니 G. 우리가 이겼 G. 너희는 졌 G. 너 이렇게 형들을 생각해주는 거구나.
그분들만
게임을 통해서. 그러면은
다 했어요. 저도요.
자, 누가 늦었죠? 승관이가 늦었.
저 하고 나서요 여기 4명이 우르륵 했어요.
가위가위보.
아 진짜?
아니 쥐님 말이 쥐님 말이 곧 법이야.
유지를 안 해.
쥐님 말이 곧 법이야. 쥐님 말이 곧 법이야.
야, 이게 너다, 너다, 너다.
어? 너야. 아니지.
아니, 너야, 근데 이게.
아니지.
아니, 솔직히 너야. 이가 과일 이름을 못 대면은 이제 탈락인 거야.
못 대면
모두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.
학교에 가면
게임 게임 스타트.
빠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자, 여러분 그러면 동서남북.
동서남북.
오케이, 오케이.
진짜 괜찮아?
우리 한 명 한 명 우리 네 명이 오른쪽 왼쪽.
괜찮아요, 대신 웃겨야 돼. 진짜 커야 돼.
오렌지가 정말 크기를 가늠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오렌지 포도 포도.
야, 진짜 너무 웃기다.
엄지척.
한 대 더 맞아.
되게 멋있어.
아, 이제 동현이가 다 했어, 진짜. 너무 재밌다.
제가 요새 토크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호랑이의 토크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숨바꼭질을 진짜 잘하거든요. 예전에 그 저기 LA에서 불 다 꺼놓고 숨바꼭질을 했었거든요. 그때 제가 그냥 난리 났습니다. 그때 드디어 이제 호시가 Don't Lie 이후로 한 번 더 터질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그것이 바로 저번에 롤리나이 2에서 쥐로 살기, 쥐랑 살기 했는데 전 지금 쥐가 됐네요. 잠깐 2시간 쥐로 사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, 내가 어떤 큰 역할을 해주러 가야 되는데 아니야, 지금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나는 큰 역할을 하는 거야. 가만히 있고 싶어도 못 있어. 이게 진짜 숨기가 생각보다 힘든데 내가 이게 나는 숨바꼭질에 이게 재능이 있었던 거지 나는. 아, 정말 난 그 카트도 나 그거 자전거 그것도 재능 있었는데 그 애들이 그때 부스터 그거 진짜 밀어주기만 했었어도 1등. 저 진짜 잘 숨은 것 같아요. 그죠? 너무 잘 숨었나? 애들이 제 생각하겠죠? 이거 제 몰카 아니지? 호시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. 너는 3주 분량이 지금 이 공간밖에 없지만 여기서 3주 분량 나온 보람. 고잉 세븐틴 제작진 여러분들께서 신경 써주셔서 만든 콘텐츠 제가 이겨보려고 이 장소에 있는데요. 여기서 2시간만 버티면 저는 이번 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저는 양말 중에서 검정색 양말을 좋아해요. 왜 좋아하냐면은 약간 패션에 대한 얘기인데 이렇게 검은색 양말을 이렇게 신으면은 이번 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
아, 고민이다. 지금 나갈지 말지. 호시야, 어떻게 할래? 안전한 길을 선택할래? 아니면 모험을 할래? 네가 결정해. 아, 고민이다. 나도. 안전한 길로 갈지 모험을 할지. 안전한 길로 가면 너가 1등을 할 수 있어. 그렇긴 하지. 근데 너는 지금 1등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예능이야. 재밌으려고 하는 거잖아. 그래서 좀 가만히 앉아서 뭐 하는 거야, 3주 동안. 그렇긴 하지. 근데 그래도 너의 팀원들을 생각해. 너의 팀원들이 세븐틴이 분량을 다 뽑았을 거야. 애들 잘하잖아. 재밌잖아. 너 진짜 너 가수야. 너 왜 안 웃겨도 돼. 왜 자꾸 웃긴 걸로 그렇게 욕심을 내니? 어, 호시야, 너 가수야. 너 그냥 이 게임 즐기고 이기면 되는 거야. 그렇긴 하지. 근데 네가 컨텐츠에서는 우리 세븐틴의 고잉 세븐틴이 왜 잘 되는지 알아? 세븐틴 멤버들이 그 뉴트리아 쓴 거예요?
대탈출.
아, 대탈출한 거야? 아, 그럼 나 굳이 안 나가도 되겠다. 야, 대탈출 썼대. 나가지 마. 알겠어.